안녕하세요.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하입니다. 오늘은 소음순수술 후 쉴 필요가 있는가 또는 얼마간 쉬어야 되는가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순 수술은 수술 의사의 술기에 따라서 경과의 차이는 다양한데요. 인터넷에도 다양한 얘기들이 많이 떠돌고 있습니다. 수술 후 너무 아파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했다든지 또는 계속되는 출혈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다든지 그러한 경우가 인터넷상에도 종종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병원의 수술 방식, 미세조각 레이저 소음순 수술 방식으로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실제로 수술 이후에 아무런 경과의 통증이나 불편함이 거의 없는 정도입니다. 실제로 수술 직후에 특히 통증이 거의 별로 없고, 그렇지만 붓기가 증가되는 시기 1주에서 2주 사이 정도에는 항상 따가운 통증이 조금 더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소음순은 점막 부위의 수술이기 때문에 1주에서 2주 사이 정도가 항상 처음보다 좀 더 따가운 통증이 증가되고, 2주 이후부터 그러한 불편함이 감소하기 시작해서 한 4주 정도 되면 거의 안 아플 정도, 보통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붓기나 통증, 분비물 그러한 것들이 처음보다는 오히려 1주에서 2주 사이 정도에 좀 더 증가가 되고요. 그래서 실제로 처음보다는 오히려 1주에서 2주 사이 정도의 조직이 약간 더 취약해지기 때문에 그럴 때 너무 과도한 활동을 하지 않으시도록 주의를 하시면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술 직후보다는 항상 1주에서 2주 사이 정도의 너무 과도한 활동을 하지 않으셔야 되고요. 한 4주까지는 탕 안에 들어가는 탕목욕이나 또는 수영장, 물놀이 이러한 것은 피해 주셔야 되고, 운동을 하는 강도 정도의 활동, 그래서 뛰는 운동이나 하체 근력 운동 또는 요가라든지 또는 이제 소음순 수술 부위가 살이 당겨지거나 마찰 자극이 될 수 있는 그런 운동이나 활동은 한 4주까지는 피해 주셔야 되십니다. 그렇지만은 그러한 점들만 지켜주시면은 일상적인 활동, 일상적인 걷기 또는 오래 앉아 계시는 것, 오래 서 계시는 것, 이러한 것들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수술 이후에 일상적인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은 쉴 필요가 없습니다. 운동을 하는 직업이거나 그러한 경우에는 좀 쉬어줘야 되겠지만, 그래서 소음순 수술 이후에 저희 병원에서 수술 받으신 분들은 직장을 쉬거나 하실 필요가 없고요. 수술 직후부터 거의 대부분의 일상적인 활동은 다 가능하시다는 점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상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